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사일 수요일 십 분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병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아멘. 베데스다 못가에 삼십팔 년 된 절망적인 병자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완전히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런 소식을 들을 때 환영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병자가 고침을 받았을 때에 안식일에 고침을 받았다는 이 문제 때문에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범한 범죄자다, 이런 식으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은 이 사실에 대해서 환영하고 기뻐해 주기보다도 정죄하고, 그리고 그 병을 고쳐준 자를 안식일에 범죄자라 하여 물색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십 절에 보니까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왜 안식일에 그렇게 절망적인 사람이 희망을 가지게 되고 병고침을 받은 이 사실에 대해서 정죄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들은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날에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본질적인 그러한 내용은 버리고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정죄하고 사람을 판단하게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거룩한 성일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불순종한 이유로 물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언약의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그렇게 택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께 제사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율법의 본질을 그들은 본질보다도 장로들의 전통이나 사람들이 인위, 인위적으로 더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는 어, 명분을 가지고 사람의 전통을 가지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그렇게 법을 첨부를 하게 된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도 성직자들이나 사람의 권위를 세우는데 하나님의 법을 이용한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문제라든지 그들은 매우 비본질적인 것으로 전통을 삼아서 사람들을 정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 날에 오히려 안식일을 찾아서 병을 고치고 그들에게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살아야 되는 생업의 문제는 쉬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생명을 구하는 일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하셨고, 생명을 구하는 이것은 해야 되는 그러한 본질이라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안식일 날에 일부러 병을 고치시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타락한 이후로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오늘 이들, 생명을 구하는 이 귀한 것은 일이라고 하는 그러한 정죄라고, 정죄의 올가미를 쏘기보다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분명한 본질 속에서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유대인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은 완악한 마음으로 이 병자가 고침 받았을 때 너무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놀랍고 기뻐하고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왜 안식일 날에 일어나느냐, 이런 식으로 아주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사람을 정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이것은 그 자리를 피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죽음이 겁이 나서가 아니라 아직까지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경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자리를 피하신 사실을 우리는 넉넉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시고 뜻대로 사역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자신의 개인의 어떠한 뜻을 가지고 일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이것도 분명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것입니다. 내 아버지도 안식일에 일하신다는 말씀도 하시기도 했습니다. 오늘 사실상 이제 안식일에 어떤 그러한 내용을 이어가는 오늘 주일의 시대에 있어서 주일을 지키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업은 쉬어야 되겠습니다만 전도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며 생명을 구하는 일은 반드시 해야 되는 날이 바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을 어떻게 성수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영리적인 문제는 삼가해야 되죠. 영리적인 일은 삼가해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될 생명을 구하는 그러한 사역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진영과 신령으로 예배하는 일은 반드시 주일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리석은 장로, 유대인의 장로나 유대인들처럼 본질적인 내용은 버리고 하나님의 법의 비본질적인 것을 자기들의 전통으로 삼아 가르치고 자기들의 권위를 세우는 하나님의 법을 이용하는 악랄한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헤아리는 가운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 하나님의 뜻, 뜻을 가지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되지 못한다면 과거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성직자들이 범하는 오류에 빠지게 되고 자기들이 권위를 세우는 위선자적인 외식하는 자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 앞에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단에 빠지지 아니하며 바르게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